오늘은 그거예요. 찜질기인데 세라믹 찜질기고, 그 다음에 이제 전자레인지 돌리면 되는 거예요. 이제 전기로 하는 것들이 금방 고장 나잖아요. 그래서 고장 안 나고, 그 다음에 이제 <laughs> 두 개가 있네요. 고장이 덜 나고, <laughs> 좀 꺼내겠어요. 잠시 멈춰놓고. 상자에 상자가 있어요. 찜질, 부들부들한 거 있잖아요. 액체 찜질기는 그게 터지더라고요, 전자레인지 돌리면. 근데 이건 세라믹이에요. 돌 같은 게 있는데 그게 너무 비싸서 20만원짜리도 있는데 비싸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가장 싼 거더라고요. 그래서 황토. 이게 5,000원이나 해요. <laughs> 저 천이 너무 비싸죠. 딱 맞으려나? 천이 허접해 보여요. 그래서 되게 무거워요. 한 4kg, 2kg는 되겠어요. 2kg, 3kg, 3kg. 굉장히 무거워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배에다 대는 거죠. 시간은 여기 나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배에 대는 거예요. 좀 허접하긴 한데 그래도 가격이 이거밖에 없어요. 한 3만원 정도? 그래서 5분 동안 돌린 다음에 이제 1시간 정도 간다고 하네요. 한번 해볼게요. 소리 들리시죠? 청한 황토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냥 맨손으로 잡으면 뜨거우니까 이런 거에다 이제 수건에다가 싸서, 그쵸? 하시면 되겠죠? 다행히 딱 맞네요. 그리고 이렇게 졸라주면 되겠죠? 그래서 한 5분 정도 해 놓을게요. 전자레인지에. 이제 전자레인지 되는 동안 이걸 살펴볼게요. 이렇게 돼 있고 없어요, 별거. <laughs> 5, 6번이라면 이렇게 적혀 있네요. 종이가 두꺼울 줄 알았는데 없네요.
괜찮을 것 같, 후기가 좋던데 모르겠어요. 해봐야죠. 딱 맞아요. 전자레인지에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딱 맞아요. 좀 이제 좀 빤빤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너무 이렇게 곡선진 이유가 다 있겠죠. 만드신. 자, 한번 5분 지난 다음에 볼게요. 지금 됐는데 이렇게 손을 댈 수 있을 정도는 돼요. 근데 이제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좀 이제 삶은 계란처럼 그런 느낌이에요. 온화한 느낌. 그래서 이제 배에 한번 대볼게요. 배에 대는 게 이제 첫 번째, 허리나 배에 대는 게 첫 번째니까 한번 해보고 또 답변 드릴게요. 와, 괜찮네요. 그 손에 하고 틀리네요. 배에다 대니까 너무 뜨거울 정도예요. 그래서 수건 같은 거를 배에다 이제 얹어 놓고 이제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허리 경우에는 이게 허리라고 하면 이렇게 이제 하시면, 이렇게 반대로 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배 할 때는 이렇게 배에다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허리 할 때는 이렇게 해서 허리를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이제 허리가 이렇게 휘었으니까 뒤로 휘었잖아요. 그러니까 딱 맞는 것 같아요. 괜찮네요. <laughs> 생각보다. 그냥 저희 어머니 때문에 샀는데 생각보다 괜찮네요. 하나 더 사도 됐지 않을까. 선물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진짜 딴 분도 선물한다고 하던데 가격은 2, 3만원 정도 해요. 한 3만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거 개봉기 리뷰 해봤는데 너무 좋네요. <laughs> 마음에 썩 드네요. 무게도 이제 묵직해서 좀 단점은 이제 깨질 것 같아서, 너무 떨어지면 깨질 것 같아서 침대에서는 조심하셔서 쓰시고요. 겨울에 선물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봄, 가을이나 뭐 봄이나 겨울 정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